안녕하세요. 물개 아닌 기드림입니다. 오늘은 뽀자가 추천해준 오프닝을 써봤는데 어떤가요? 아, 제가 교회에서 공과 공부 시간에 물개 흉내를 내거든요. 아, 참고로 뽀자는 제 실친이랍니다. 하하. 응? 이게 뭐지? 깍, 너무 귀엽잖아. 얼마지? 헉, 인형치고 비싸다. 아이, 암튼 귀여우니까 됐어. 엄마한테 졸라봐야지. 엄마, 일로 와봐.
응? 왜?
이 인형 너무 귀엽지? 그런 의미로 나 이 인형 사주면 안 돼요? 뿌잉뿌잉.
헉, 이럴 수가. 너무 귀엽잖아. 안 사줄 수가 없어.
그쵸, 그쵸. 그럼 빨리 회원가입하고 사주세요.
당연하지. 자, 주문했어.
아, 오늘도 쓰레기통에 있는 뼈다귀로 배를 채운다.
월월월월월.
아, 안 돼. 내 뼈다귀. 응? 핸드폰? 핸드폰이 길에 떨어져 있네. 이걸로 실시간이나 켜야지. 안녕하세요. 전 거지입니다. 아, 아니에요. 저 거지 맞아요. 옛날엔 부자였는데 이자가 생겨서 거지가 된 거란 말이에요. 헉, 내가 주운 폰 주인이 부자구나. 매일 458억씩 쓴다고? 근데 억이 뭐지? 글쩍. 서팅본? 아, 그게 맞긴 한데, 하하. 설명하자면 좀 긴데. 우와, 사실대로 말하자면 제가 거지인데 길에 핸드폰이 떨어져 있어서 주워서 실시간에 켰는데 그 폰의 주인이 부자인 줄 모르고 어찌저찌 하다가 이렇게 된 거예요. 아니에요. 거지한테 이렇게 착하게 대해주시다니. 룸곡 주르륵.
안녕.
하십니까?
앵커 김드림.
림드와 입니다.
오늘 태풍이 합니다.
아주 세다고 하니까 모두 주의.
그러니 이해해주세요.
그럼 바이. 헉, 오늘 바람 되게 세다. 이 태풍을 타고 세계 일주를 하면 어떨까?
오, 저 아이가 나를 타고 세계 일주를 하고 싶어 하는군. 그럼 어디 내 실력을 뽐내볼까? 휘요.
응, 응? 내가 태풍을 타고 있네. 그럼 태풍 탄 기념으로 세계 일주 해야지. 응? 요새 한영한? 뭐지? 거꾸로 말하기 챌린지인가? 하츄님 안녕하세요. 닉네임이 정말 하티하티 하시네요. 응? 왜 차단이 됐지? 로코코 바이러스? 잠만. 로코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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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꾸로? 거꾸로 바이러스? 근데 거꾸로가 아니라 거꾸로 아니야? 크흠, 아무튼 백신은? 내 피? 그럼 로코코 노래 먼저 듣자. 자, 됐지. 그럼 이제 내 피를 뽑으면 돼? 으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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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, 아프다, 으아, 아프다, 으아, 으아. 비가 내린다. 응? 된 거야? 오, 정말 효과가 있네. 아, 맞다. 뽀로로 정주행 해야지.
택배 왔습니다.
네, 나가요. 헉, 빵빵동 인형이잖아. 깍, 귀여워. 확 깨물고 싶게 생겼다. 엥? 화장요? 전 화장 해본 적 없는데.
알겠습니다. 먼저 이렇게 저렇게 똑딱똑딱. 어? 왜 그러세요? 소개팅이요? 아, 정말 죄송합니다.